자, 아, 퍼즐 특급 열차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이어지는 순서는요, 퍼즐 말과 말이 되겠습니다. 퍼즐 말과 말. 이번 문제는 우리 여자분들께서 비밀실로 입실을 해 주십시오. 네. 자, 그리고 아까 보니까요, 아, 남자분들이 문제를 푸는데 여자분들이 힌트를 주시려고 아주 노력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과자를 준비했습니다. 이거 저 좋아하십니까?
예.
네.
하나 잡아요?
네.
그래가지고요.
예. 그걸 저 드시라는 게 아니고요.
예.
예, 입에 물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유하영 씨도. 네. 자, 그러니까
과자 말 과자 말고 떡 같은 거 없어요?
<laughs> 이거 저 드시라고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이상우 씨도. 어, 파트너가 탈출하기 전까지 이 과자를 입에 물고 계셔야 됩니다. 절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거 빼면 파트너가 그럼 계속 갇혀 있는 거예요?
아니, 조현호 씨 무슨 과자를 담배 잡듯이 잡고 해서. <laughs> 자, 어, 이제 우리 여자분들께서는 각기 다른 상황 속에서 똑같이 쓰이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퍼즐 말과 말 문제 주세요. 자, 공연장의 모습이죠.
야, 차려. 아저씨. 아, 어, 사회 나와서까지 열,
자, 김영 씨.
어, 지금 세 번째 그림 나왔는데요.
자, 김영 씨가 네. 정답은?
어, 정말로, 정말로 어렵네? 정말로?
정답! 아닙니다. 네. 조금만 더 문제를 봐주세요. 문제 주세요.
열중쉬어 차려시키고 그러세요? 그 기분 나쁘게. 아, 이놈.
자, 여기 도서실이네요. 자, 다시 김영 씨가 부자를 주셨습니다. 김영 씨.
어, 완전히, 완전히 어렵네. 아니야. 완전히, 완전히, 완전히 어렵네.
완전히
아니야.
정답 아닙니다. 네. 자, 계속 문제 봐주세요. 문제 주세요.
여보!
자, 또 장면이 바뀌었죠?
아, 여보, 일어나요. 지금 몇 시예요?
자, 노현희 씨.
완전히 열받네.
정답! 아닙니다. 네. 조금 더 봐주세요. 굉장히 열받으실 것 같아요. 그죠? 네. <laughs> 자, 문제 주세요.
밤에.
자, 김영 씨. 자, 김영 씨가 다시 도전을 하셨습니다. 네. 자, 정답은요?
완전히.
정답! 나오세요. 이야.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거의 뭐 칠 전 팔 기예요. 그렇죠? 예. 자, 이제 세 분이 남아 계신데. 자, 다시 한번 문제 주세요.
정답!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한 분씩 서서히 탈출을 하고 있습니다. 노현희 씨하고 궁선영 씨가 남아 계신데요. 자, 문제 주세요. 노현희 씨, 네, 노현희 씨 불이 들어왔습니다.
아, 아까부터 눌렀는데.
정답은요? 네? 정답! 나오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까부터 눌렀어요.
예. 아까부터 누르셨어요. 예. 조금 늦으셨을 거예요. 네. 자, 이제 궁선영 씨 마지막 한 분 남았는데 불은 벌써 들어왔어요.
듣고 있었는데요.
네. 자, 궁선영 씨.
예.
자, 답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빠졌네.
정답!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비밀 시간이 조금 더운 것 같아요. 그죠? 네. 땀을 조금 흘리시는 것 같은데. 아, 유아영 씨.
네.
궁선영 씨가 제일 고생하신 것 같아요.
아니, 처음부터 계속 눌렀는데 안 됐어요.
계속 누르셨는데 안 된 거예요.
예.
예. 왜냐하면 다른 분들도 계속 누르고 계시거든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계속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여보! 아, 뭐예요? 집에 안 가요! 이거 몇 시간째야? 아이고, 아이고.
네, 이, 이 났다, 이 났어요.
저, 저, 죽어, 죽어.
자, 성적 고!
죽어, 죽어. 도박에 완전히 빠졌네. 어.
네. 아, 오늘 퍼즐 말과 말 정답은 완전히 빠졌네였습니다. 예. 그 마지막에 어, 우리 저 이현순 씨가 좀 과격하긴 했습니다만 이 사실 그 도박 예, 손대서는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쌀까마니를 저걸 해야 되는데
아, 오히려 약했다.
약했습니다.
살까마니로 두들겨야 됐다. 알겠습니다. 뭐 웃자고 한 얘기니까 이해해 주시고.
내 아이큐나 당신 아이큐나 뭐.
자, 퍼즐 특급 열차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지는 순서는요. 시선 집중 퍼즐이 되겠습니다. 자, 시선 집중 퍼즐은 여러분의 예리한 관찰력을 필요로 하는 문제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어, 신문이 아주 어지럽게 편집된 예, 그런 신문의 기사를 보시게 됩니다. 그 가운데 잘못된 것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 두 가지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화면에서 찾아주시면 오십 점, 두 번째 화면에서 찾아주시면 삼십 점을 드리겠습니다. 기회는 무한정입니다. 예. 감점 없습니다. 예. 네. 자, 어, 시선 집중 퍼즐 문제 주세요. 자, 문제가 나오고 있죠. 잘 보셔야 됩니다. 자, 한문도 어지럽게 적혀 있고. 자, 첫 번째 화면 다 끝났습니다.
모르시겠어요?
끝났어요.
네, 끝났습니다. 네, 자, 궁선영 씨.
저기요.
네, 유하영 씨가 눌렀습니까?
네.
네.
고물가라고 나왔거든요.
네, 고물가.
고가물 아닌가? 고가.
그게 아, 원래는 고가물인데 고물가로 나왔다.
네, 고물가. 네.
글쎄요, 어떤 신문에 고가물로 표기를 했나요?
네, 고물가로 표기했거든요.
네, 여기에요.
그러니까 그게 예.
네, 근데 그거는 아닙니다. 네, 안타깝습니다.
네.
네, 기회는 계속 있습니다. 예.
여기 소말리아 거기 사태에 대해서요.
네, 소말리아.
철수 시사화 뭐 아 뭐라 그랬더라?
철수.
철사 그 부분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철사?
그분이 좀 이상.
철사 시사화인가?
정답! 아닙니다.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기회는 계속 주어지는데, 자, 이거 왜 불이 계속 들어와 있습니까?
한 번 더 보죠.
네. 자, 다른 분들
한 번 더 보죠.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모르시겠어요? 이게 오십 점 문제고 넘어가면 삼십 점인데요.
네. 할 수 없죠, 뭐. 모르겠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삼십 점 하면 문제 주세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살펴보세요. 어딘가 숨어 있습니다. 네, 자, 전영록 씨, 김영 씨.
예, 방금 넘어갔는데요.
네,
선진국이라고 나왔는데 그거 선진국 같아요.
네.
선진국.
예, 선, 선진국.
선직국이 아니라 선진국이다.
예.
맞다.
정답! 네, 전영록 씨, 김영 씨가 삼십 점을 추가했습니다. 자, 그럼 계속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화면은 다 끝이 났습니다. 자, 모르시겠어요? 하나가 숨어 있습니다. 자, 유하영 씨, 궁선영 씨, 다시. 자, 과연 이번에는 정답을 맞추실지.
어, 실적 뭐 실적이 낮아 해야 되는데
네, 그런데요.
네.
자, 잘 모르시겠어요?
기억 기억으로 나온 것 같아요.
기억으로 나왔어요? 나자인데 낙가로. 아닙니다. 네. 자, 오재민 씨, 노현희 씨. 자,
지읒이 지읒으로 나 예.
아, 실적 나자에서 원래 지읒인데 어떻게 나왔어요?
예. 예. 아, 뭘로 나왔지? 그러니까 지읒이 맞는 거.
아무튼 이상합니다. 그런 게, 그런 게 없는데 없는 걸 갖고 자꾸 짜증을 하시라 그래. 자, 이상우 씨, 이종희 씨. 자, 왜 이러세요, 이상우 씨?
이야, 어휴, 이거 한번 누르기가 너무 어려워요.
왜 이렇게 흥분하셨어요? 네? 다른 분들이 동작이 빨라서 그래요.
이야, 왜 이렇게 빠르지 사람들이?
그러게 말이에요.
계속 누르는데 언제 누르는 거야 도대체?
네.
난 계속 누르고 있었는데.
정답은 뭡니까?
쌍기역이었거든요? 그게 지엇이에요. 맞나? 아니었나? 맞아요?
왜 웃고 있는지 아시죠?
예.
네. 정답 아닙니다. 네. 자, 그러면은 모르시겠어요? 자, 그러면은 문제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십 점 드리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잘 보세요.
자, 어딘가 숨어 있습니다. 어디에 있을까요? 자, 이상우 씨, 이종희 씨.
탈, 탈냉면 후라고 그랬어, 저거. 그죠? 탈냉전이지. 냉면은 아니지.
정확히 보신 거예요?
예.
탈냉면 후?
냉면 후 해놨던데 아니에요. 예.
<laughs> 정답! 자, 축하드리겠습니다. 이야, 사실은 이 탈냉면 후가 좀 쉬웠어요. 저기 이제 탈냉전 후 아닙니까, 본래?
이야, 이거 노래를 이렇게 열심히 했으면 가수왕 했겠다. 아유.
아니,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네. 사실은
냉면 먹으면 탈난다는 거 그냥 그거 맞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아까 그것도 그 선짓국 그것도요.
네.
냉채 선짓국 뭐 이래가지고 난 요- 음식 얘기인 줄 알고 맞는 줄 알았는데 냉해드만요. 아,
네, 수고하셨어요. 마지막에 그래도 십 점을 추가하셨습니다. 네.
십 점이에요? 이야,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십 점이야?
십 점도 제 재량으로 드린 거예요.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야, 사실은 이게 이 선지국이 좀 찾기 어려운 거였거든요. 자, 그러면은 아, 시선 집중 퍼즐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주세요. 자, 네. 선지국, 네, 정확한 표기는 선진국이 되겠죠. 자, 탈냉면 잘못된 글자였습니다. 탈냉전이 바른 글자가 되겠습니다. 네. 아, 굉장히 참 애들을 많이 쓰셨는데 그래도 소기의 성적을 얻으신 분들 몇 분 계세요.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